느헤미야 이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기도한 대로, 입술이 고백한 대로 그 현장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기도에는 정적인 기도, 기도가 있고 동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정적인 기도는 뭐예요? 이렇게 앉아서 또 묵상하면서 하는 것이 정적인 기도입니다. 동적인 기도는 뭐예요? 삶 속에서 기도한 대로 그대로 사는 거예요. 기도한 대로 사명을 감당하고 이루는 것이 동적인 기도입니다. 정적인 기도도 중요하지만 동적인 기도도 너무너무 중요하다. 기도하는 거, 사는 것 따로, 말씀을 듣는 거, 또 예배 드리는 모습 따로, 세상에서 사는 모습 따로. 그렇게 되면요, 아주 입장 곤란한 거예요. 서로가 아, 예수 믿는 거 맞아? 네. 목사님 맞아요? 권사님 맞아? 이렇게 이런 말 들으면 곤란하지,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도 기도한 것 모습 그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기도의 대전제는 뭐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의 뜻을 내 안에서 관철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기도고 문제가 없는 기도입니다. 우리 편에서 이거 해주지 아니하면 하나님 아시죠? 입장 곤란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요, 안 된다고요. 어린아이 때나 그게 가능한 얘기예요. 어느 정도 신앙이 성숙하면 어느 정도 어떻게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나의 시간을, 나의 물질을, 나의 건강을, 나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관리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한 기도입니다. 그렇게 해야 문제가 없어요.
우리 주님은 어떻게 기도하시는데요? 할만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가르쳐 놓으시고 그 가르침 그대로 행하십니다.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도 성경을 이루시고 끝까지 주님의 뜻을, 아버지의 뜻을 따릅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 예수님도요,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웠어요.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셨다라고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 써 있어요. 현대 기독교인들은 고난 자체를 싫어합니다. 속이 시끄러운 것도 싫, 싫고요. 교회가 불편한 것도 싫어요. 부담스러운 것은 더, 싫, 더 싫습니다. 진정한 신앙생활은요, 있는 자리를 잘 지키고 어려움이 오더라도 말씀을 의지해서 극복하는 신앙이 온전한 신앙입니다. 불편하지 않은 저희가 어디 있어요? 다 어리, 어리, 연약함이 있지요. 저에게도 똑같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요, 하나니를 통해서 자기가 들어요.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어본 즉, 이제 유다에서 예루살렘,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이 있어요. 하나니를, 예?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일 장 이 절, 삼 절 보시면 한번 펴보세요. 그냥 삼 절, 일 장 삼 절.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나. 이게 정적인 기도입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누역을 받으며. 속이 시끄럽죠? 불편합니다. 그런데 거기를 가기를 원합니다. 그죠? 벌써 믿음으로 쓰임받는 사람들은 달라요. 누가 불편한 곳에 가려고 하겠어요? 그것도 생명 걸고 사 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치밀하게 기도합니다. 기도를 앞서가야 돼요. 우리가 얘기할 때도요, 중요한 이야기들은 기도를 먼저 앞서는 것이 지혜롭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도 그게 쉽지 않거든요. 누구든지 하나 말을 하려고든 하려고 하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해라 그래요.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거가 따라오죠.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사람들은 삼, 사, 일 원이에요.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얘기하는 거예요. 삼, 사, 일 원. 그런데 우리는 왜? 칠, 사, 일 원이네요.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다. 얼마나 정제된 말을 쓰고 있냐고요. 우리가 대화할 때 정제된 말, 저도 설교할 때 정제된 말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데도 부족하게 옆에서 삐져나옵니다. 삐져나와버려요. 실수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 말에 상처를 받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뭐, 예? 거꾸로 듣든 바로 듣든 상처를 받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예? 그래서 가장 고급진 언어를 가지고 구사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도 쉬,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시장에서 쓰는 언어를 여기에서 막 써버리면 되게 들으시는 분들이 불편할 거예요. 기도하면서 성문들은 불탔다 그래요. 그래서 기도해서 생명 걸고 왕 앞에서 얘기하죠. 그래서 두려워했다고 그랬죠. 수색이 없었는데 왜, 왜 너 얼굴에 수색이 있어? 그래요. 그 수색이라고 하는 것은, 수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악하다, 나쁘다, 이런 뜻이 같이 함축되어 있다고 했어요. 아닥사스다 왕 때 실질적으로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죽임을 당한 사람이 있어요. 얼굴에 그 수색을 왕 앞에서 어떻게 해요? 예? 불편한 기색을 해요. 있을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앞에 존전에 살면서 우리는 항상 기쁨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죠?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만왕의 왕이신데요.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 건데요. 그런데 그냥 인상 팍팍 쓰면서 다니면은 하나님이 안 기뻐하신다고요. 그죠? 인상 쓰고 다니지 마시고 항상 웃는 얼굴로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원래 이런 스타일이야 라고 다니시면 안 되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어도 좀 불편한 일이 있어도 웬만하면 웃어주시고 얼굴을 기쁜 표정을 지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수들 노래하는 걸 가만히 봐요. 그러면 그냥 억지로 미소를 지으려고 그냥. 한번 가수들 노래하는 거 보세요. 막 인상 쓰면서 한번 이거, 이거 하지 않고 웬만하면 웃어요. 다. 가만히 보세요. 그 표정 관리 어떻게 하는가. 대중들 앞에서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보시라니까요. 절대로 불편한 기세를 가지고 와서 인터뷰하지 않습니다. 정치인들도요, 막 싸우다가 카메라만 가면요, 우는데요. 정치인들도. 왜? 국민들 앞에 싸우는 모습 보이기 싫거든요. 아주 그게 이중성이라는 거예요. 기자들이 카메라만 갖다 들이대면 갑자기 표정이 바뀐대, 그냥. 싸우다가도. 그럴진데 예수 믿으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얼굴 항상 웃는 얼굴로. 그죠? 그래서 예수 믿으면요, 표정도 바뀌셔야 돼요. 얼마나 기도하고 근심했으면 수척한 모습으로 왕 앞에 나갔을 때, 그래서 두려워했다고 써있죠? 이 장 이 절에 두려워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응답을 받아서 왕에게 갈 일을 허락받고 나왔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아까 좀 전에 봤어요. 일 장 삼 절에 성문은 불탔, 성문은 허물어지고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여기 성문 써 있잖아요. 자, 십삼 절 보세요. 십삼 절 분문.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샘문. 골짜기 문이 또 몇 절 있는데, 예, 십오 절에 골짜기 문. 또 삼 장 일 절에 양문. 삼 장 삼 절에 어문. 삼 장 육 절에 옛문 이렇게 써 있어요. 그 중에서도 십삼 절, 십삼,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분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분뇨할 때 분자입니다. 분뇨할 때 분. 영어로는 그것을요, 덩이래요. 덩. 똥이라고 그래요. 영어 그 덩을 한자로, 한, 한글로 한문의 그 똥자를 영어로 음역을 한 게 있어요. 똑같아요, 발음이. 덩이에요, 덩. 거기에 누가 살고 있었을까요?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보면 레갑 족속들이 거기 삽니다. 이 사람들은요, 조상들이 원하는 바를 그대로 물려받아가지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조상들의 바램, 기도한 그대로 따라서 신앙생활 하다가 이 문에서, 이게 분문이 어디로 연결되는지 아세요? 그 게헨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 있죠? 악취가 나고 냄새나고. 여러분들 만약에, 예? 지금이야 이제 푸세식 없지요. 제가 개척교회 섬길 때만 해도 푸세식이 있었다고 했죠? 그냥 퍼서 거기 보니까 막 지금 아파트 짓느라고 정신없어요. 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요. 제가 다 했어요. 개척교회 섬길 때. 분문, 레갑 족속들, 조상들의 기도한 그대로 신앙을 물려받아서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기도는요, 보세요. 정적인 기도와 동적인 기도가 같이 가야 되는데요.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응답받은 이후의 삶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려요. 예? 그게 더 중요해요. 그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께서 기도 응답하십니다. 응답받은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출애굽 사백삼십 년 만에 출애굽합니다. 그럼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얼마나 눈물 뿌려 기도했겠냐고요. 자, 출애굽기 이 장 한번 봐보세요. 느헤미야는요, 기도한 데 그대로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아주 대단한 지도자예요. 위대한 지도자예요. 인정받은 지도자예요. 예? 출애굽기 이 장 봐보세요. 창세기 출애굽기 이십삼 절 끝에쯤 보세요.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 장 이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우리도 이렇게 응답받기를 바라죠? 상달되고 기억되어지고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일할 때마다 고된 노동, 참 고된 노동, 이거야 쉬운 게 아니에요. 노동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요, 만만치 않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요, 만만치 않아요. 사무직이요, 정신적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습니다. 상사로 받는 그런 스트레스요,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정말 존경받아 마땅해요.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새벽에 오시는 것도 대단한 일이시요. 네. 자, 보세요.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돼요. 이십사 절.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다시요. 땅 자손 복. 그 언약의 내용 중에 뭐가 있어요? 땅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창세기 십오 장에 또 나와요. 끝에쯤에 횃불 언약의 땅이 옆에 바로 나와요. 땅이 바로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땅 자손 복이 동시에 나옵니다. 이십육 장 사 절 오 절에 땅 자손 복이 동시에 나옵니다. 이십이 장 십팔 절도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성경을 한쪽을 보면 한쪽을 정확하게 깨달으셔야 돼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한쪽을 이해하셨으면 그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이해하고 또 깨달으세요. 그러면요, 이 언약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돼요. 주님은요, 항상 언약을 이루실 마음과 뜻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에게 향하신 언약이 있어요. 말씀이 있어요. 항상 이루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돼요? 기도의 마중물이 필요합니다. 마중물이 뭐예요? 시골에서 그 막 이렇게 샘물 이렇게 하죠? 그러면 그냥 올려요? 아니면 물을 넣고 해요? 물을 넣어야 이게 나오는 거예요. 물을 넣어야. 그게 마중물이에요. 그래서 아예 그 이름이 좋아서 마중물 교회도 있더라고요. <laughs> 인터넷 쳐보니까 마중물 교회도 있어요. 이름은 그게 너무너무 의미가 있으니까 마중물 교회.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관철시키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에게는 무슨 마중물이 필요하다고요? 기도의 마중물이 필요하다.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래서 세운 사람이 누구예요? 모세와 아론입니다. 그죠? 모세와 아론이에요. 또 보세요. 육 장, 육 장 또 가보세요. 일 절 이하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모세가 등장하죠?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강한 손, 더 강한 자. 강한 자와 더 강한 자. 여기 또 여기 비유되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 십이 장하고 마태복음 십이 장에 써있죠. 강한 자가 소유를 지키고 있을 때는 안전한데 더 강한 자가 가면 그 소유를 빼앗기리라 했어요. 더 강한 자가 여기 강한, 강한 손이 예수님이네요. 하나님의 손이네요. 그죠? 다시요. 한쪽이 정확하면 다른 쪽도 깨달아진다고요. 자꾸 그렇게 성경을 보셔야 돼요. 견주어서 보셔야 되고 비교해서 보시고 이쪽 말씀을 볼 때 창세기도 생각나고 신약도 생각나고 자꾸 사방팔방으로 다닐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현미경이 필요하고 망원경이, 망원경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삼, 이 절 보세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으로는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언약 땅이네요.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기억을 기억하노라. 신음소리가 뭐예요? 기도죠. 뭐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여, 그죠? 이 신음소리가 절로 나가 힘들면 주여, 주여, 이게 신음소리예요. 세상 사람들은 뭐예요? 이놈의 팔자, 이놈의 팔자. 세상 사람 그렇게 하죠? 한숨 퍽 쉬죠? 그런데 예수 믿으시는 분들은 주여, 주여, 신음소리예요. 육 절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이 속량했다라고 하는 단어가 또 나오네요. 이게 고엘이고 가알입니다. 형제의 의무를 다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형제라는 것을 부끄럽지 않게 생각한다라고 하셨던, 예? 출애굽기, 아니, 시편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쯤 될 겁니다. 히브리서 이 장 다 그렇게 우리를 속량하신 거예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그런데 문제는 보세요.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못 들어요. 어쨌든 출애굽합니다. 그죠? 출애굽하죠? 출애굽했으면요, 감사해서 신앙생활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해금, 애굽만 나오면 원망이 나와. 애굽만 생각나면 원망이 나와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어요. 응답 받았잖아요. 그러면 야, 할렐루야. 예? 그야말로 그냥 나팔 소리, 나팔 소리 들으면서 막 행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애굽만 생각하면 원망이 나와요. 시간이 다 됐기, 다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나갈 수는 없겠네요. 보세요. 기도했어요. 응답 받았어요. 기도도 중요하지만 응답받은 이후의 삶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요. 내일 좀 더 알아보면서 이 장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